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임영웅 콘서트에 대한 부정 예매건이 본격적으로 적발되기 시작했는데요. 인터파크 측은 십일 일 공연 예매건 모니터링 결과 부정 예매 및 거래로 의심되는 서른네 건의 예매건을 대상으로 소명 요청 문자가 발송되었다며 소명이 되지 않을 경우 취소할 것이라는 통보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새벽 티켓팅에서도 여러 건의 좌석이 한 번에 등장하기도 했는데 본격적인 매크로를 잡아내고 콘서트에 실패한 팬분들 한 분 한 분이라도 더 임영님을 실물 영접하는 기회가 만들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상암 콘서트 관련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임영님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임영님 공감뉴스 싹쓸이 소식입니다. 임영님의 티켓팅이 정말 엄청난 파장을 가져오면서 언론사들의 집중 보도가 있었는데요. 구백육십만 트래픽 소식부터 대기 인원 오십만 돌파 소식, 그리고 배우 박보영님의 티켓팅 성공 소식 등이 계속 이어지며 그야말로 집중 관심을 받았는데 결국 네이버 공감 랭킹 뉴스 상위권을 싹쓸이해 주었습니다. 실제로 랭킹에 들어간 기사 제목들을 보면 먼저 일 위는 구백육십만 트래픽, 임영웅 상암 콘서트, 박보영은 효녀 등극이었으며 이 위는 부르자는 웁니다. 상암 입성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 반응보니 기사였고 삼 위는 임영웅 아이엠 히어로 더 스타디움 상암 콘서트 초고속 전석 매진, 사 위는 최고 트래픽 구백육십만 초고속 매진, 그리고 오 위는 불효메이커 임영웅 콘서트 대기 오십만 명 피케팅, 박보영 눈물의 성공이라는 내용이었는데 정말 언론사들이 초집중하면서 일제히 뉴스를 쏟아내주고 있네요. 뿐만 아니라 육 위부터 십 위까지 뉴스도 모두 임영님 티켓팅에 관련된 뉴스였는데 출구를 찾을 수 없는 메비우스의 띠 같다는 반응과 임영님에게는 상암 콘서트가 좁다며 호남평야 콘서트가 더욱더 필요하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임영님은 공감뉴스 랭킹 일 위부터 십 위까지를 싹쓸이했으며 이후 이십 위까지도 석권했고 삼십 위권도 거의 모두 차지하면서 공감뉴스의 임영님 소식으로 모두 채우는 기염을 보여주었는데요. 모든 언론사가 임영님 티켓팅 관련 소식을 전했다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님 언급 소식입니다. 오늘 십이일 밤 아홉 시 사십 분에 방송하는 채널에이 섬 넘은 패밀리 이십구 회에서는 지난번에 큰 화제가 되었던 오스트리아 짤즈부르크 영시대 부부 소식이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지난주 독일어로 부르는 임영님 노래 버스킹에 이어서 이번에는 비엔나로 향해 임영님 맞춤 랜선 투어를 진행하며 또 다른 임영웅 알리기에 나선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두 부부는 임영웅 알리기 in 비엔나로 영웅시대 in 비엔나 깃발을 들고 여행을 했는데 건행으로 쓰여진 하늘색 깃발이 특별해 보였습니다. 한편 식당에서도 Do you know 임영웅이라면서 임영님이 누구인지 웨이터에게 설명하는 모습도 전해졌는데요. 동네방네 건행을 전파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죠. 또한 이날 거리에서 만난 신사분에게도 그리고 버스 유리창 너머에 있는 여성분에게도 건행을 알리면서 임영님 알리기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외국분들 한 분 한 분이 건행 포즈를 배워서 전 유럽에 잘 알려지는 인사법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한편 한식을 즐겨하는 남편분의 취미에 따라서 오스트리아 한식 맛집에 입성하게 되었는데 음식 먹는 모습까지 임영님을 꼭 닮았다며 재미있어 했네요. 뿐만 아니라 이날 식사를 하면서 누군가를 발견하는 모습도 보였는데 영시대 패밀리가 발견한 분이 누구일지 궁금하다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이때 패널들은 소원이 이루어졌다고 했는데 과연 어떤 사람을 만났을지 그 내용이 궁금해지네요. 다음 뉴스는 스포츠 소식입니다. 임영님과 관련해서 여러 스포츠 종목에서도 다양한 언급이 있었는데요. 먼저 야구계에서 임영님을 언급해 주었네요. 실제로 한 언론사는 가수는 임영웅, 야구는 김영웅 아닌가요? 라며 뉴슬러거 등장에 반색한 삼성 라이온즈 야구단의 임영님 언급 소식을 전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며 방망이도 시원시원하게 휘두르는 딱 내 스타일이라면서 타격 코치의 김영웅 선수 언급을 전했는데 이름도 비슷하다며 김영웅 선수는 야구계의 임영웅급이라고 언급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 라이온즈 코치분은 가수는 임영웅, 야구는 김영웅 아닌가라며 삼성 왕조 야구단에 대한 기대감을 전했는데 최근 불어오는 야구계의 히어로 열풍이 임영님 러브콜로 계속 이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편 텐아시아에서는 축구 관련 소식을 전했는데요. 임영웅, 윤두준, 정진운 구기 종목에 강한 스타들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해 주었습니다. 운동선수 못지않은 실력으로 연예계에 이름을 알린 스타들이 있다면서 임영님을 비롯한 여러 아티스트들을 소개해 주었는데요. 그러면서 임영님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축구선수 손흥민 선수와 함께 축구 경기를 하는 장면이 목격되어서 화제가 된 바 있을 만큼 축구에 대한 애정이 깊기로 알려졌는데 축구 유튜브 채널 고알레의 콘텐츠로 게재된 두 사람의 만남은 팬들의 이목을 끌었다면서 임영님이 손흥민 선수의 도움을 받아 골에 성공해서 손흥민의 찰칵 세리머니를 펼치기도 했고 특히 프로축구 시축을 했을 정도로 소문난 축구팬이기도 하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임영님의 축구 실력은 초등학교 축구선수 출신인 김호중님으로부터 극찬받을 정도라며 흔치 않은 왼발을 가졌고 정말 다르고 잘한다고 칭찬해 주었습니다.
또한 임영웅님의 축구에 대한 관심은 지난 일월 개설된 유튜브 채널 리턴즈 에프씨의 선수 및 구단주 활동으로도 이어졌는데, 이러한 축구의 진심인 마음이 전해지면서 잔디 보호를 위한 콘서트라는 전무후무한 가요계의 역사를 만들었다고 전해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취케팅 소식입니다. 혹시 우리 별빛님들 취케팅에 도전하고 계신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이번 상암 콘서트 티켓팅에 실패해서 다시 취케팅에 도전 중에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취소 티켓을 얻는 것은 오랜 시간 자신과의 싸움을 하며 노력을 해야 하는 힘든 과정인데요. 그래도 묵묵히 노력을 하면 티켓을 얻을 수 있는 행운이 오기도 합니다. 특히 적발된 부정거래 의심 티켓이 다시 재판매가 되는 타이밍에 접속을 하면 구할 수 있는 가능성도 높아지고, 특히 콘서트를 며칠 앞두면 사정상 콘서트에 가지 못하는 팬들이나 대량으로 티켓을 구매한 불법 업자들이 티켓을 취소하는 경우가 있는데, 티켓 수수료가 붙는 시점을 노려서 취케팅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되네요. 실제로 현재는 몇 시간 투자해야 간간이 숫자가 영에서 이 혹은 사로 바뀌는 것을 한두 번 볼 수 있는데요. 숫자를 보고 티켓팅을 위해 들어가면 이미 눈밥만 보이고 포도알을 보기는 어려운데, 이때 빠르게 클릭을 하거나 아니면 자주 취소표가 나올 구역을 예상해서 묵묵히 새로 고침 버튼을 누르는 것도 해볼 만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기약이 없는 방법이기에 정말 인내심을 갖고 노력을 해야만 취케팅에 성공할 수 있는데요. 우리 별빛님들 정말 간절함이 있으시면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정말 정말 힘든 과정이라는 점 잘 참고하셔서 행운의 취케팅 성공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다음 뉴스는 언론사 임영웅님 언급 소식입니다. 먼저 케이비에스에서는 여섯 시 뉴스를 통해서 임영웅님의 티켓팅 소식을 전했는데요. 최고 트래픽은 구백육십만 번, 예매 대기자만 오십만 명에 달했다며 엄청난 포스를 보여주었다고 전해주었습니다. 특히 접속자를 나눠서 예매를 진행해 삼 분 만에 매진되는 것은 피했지만 역시 이번에도 매진을 시켰다고 전했네요. 특히 어려움 속에서도 예매에 성공했다며 인증했던 연예인분도 나왔는데, 배우 박보영 씨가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글과 함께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예매 성공을 인증해 주목받았다면서 임영웅님의 힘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고 보도해 주었습니다. 한편 채널에이 뉴스 프로그램에서도 아주 재미있는 표현을 통해서 임영웅님을 언급해 주었는데요. 불효자 오십만 명 대기 중이라며 우리나라의 많은 불효자를 양산하고 있는 가수 임영웅님의 피해 티켓팅이 있었는데 그야말로 피 튀기는 전쟁이었다면서 많은 분들이 임영웅님의 티켓팅을 통해 효자 효녀가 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했는데 오십만 명이 대기 중이었다면서 결과적으로 많은 분들이 구매하지 못하는 결과를 가져왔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매표 시작과 동시에 팬들이 폭주한 상황이고 예약 화면으로 넘어가기까지 한 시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상당히 많았다며 프로그램을 만드는 제작진들도 많은 불효자가 되어서 위로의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다고 전해주었네요.
특히 임영웅님은 티켓팅을 앞두고 쇼츠 영상을 전하면서 팬들의 마음을 달구기도 했다고 전했는데요. 하지만 구백육십만 트래픽을 뚫고 효녀로 등극한 연예인이 있어서 화제라며 배우 박보영님이 콘서트 예매 경쟁 끝에 티켓을 얻고 너무나 감격스러워서 인증샷을 올리기도 했다며 에스엔에스 예매 내역이 담긴 캡처 화면을 공개했는데 세상에 이런 일이라고 울면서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다고 전했고, 예매 내역 사진에는 어머니와 아버지를 위해서 예매했던 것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복권 당첨보다 굉장히 더 힘든 것 같은 느낌이라고 전했네요. 한편 이번 임영웅님 콘서트가 또 기대가 되는 것은 잔디 훼손을 막기 위해서 그라운드 좌석을 없앤 점이라며 임영웅님은 잔디에도 이렇게 세심한 배려를 놓치지 않는다면서 보통의 공연은 더 많은 관객들을 받기 위해서 그라운드 잔디 위에 의자를 설치하고 객석을 만드는데 이번 임영웅 콘서트는 그라운드에 관객이 입장할 수 없다면서 서울 월드컵 경기장의 잔디 훼손에 대한 우려하는 축구팬들과 관계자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이며 잔디 훼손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기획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연 퀄리티를 높이고 잔디 훼손을 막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 위한 회의를 계속해서 진행했고 드디어 그 방법을 고안해냈다며 그 결과 그라운드 밖 잔디를 범하지 않기 위해 사면을 돌출 무대로 만들어 무대는 더욱더 화려해졌고 콘서트장을 찾을 팬들에게 색다르고 특별한 무대를 선사하고자 대관을 확정한 뒤부터 전 스태프들과 다방면으로 고민을 했고 이렇게 내면을 돌출 무대로 만드는 방안을 확정했다고 전했네요. 결국 팬들과 더 가까이 볼 수도 있는 그런 무대가 될 것이라며 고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임영웅님이 진짜 축구팬이어서 이러한 것들이 실현됐다고 전하면서 실제로 임영웅님은 대표적인 축구팬으로 알려져 있는데 지난해 사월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는 시축을 하고 축하 공연도 했지만 이때 축구화를 신고 공연을 해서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다는 내용도 언급해 주었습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